오늘은 <clears throat> 하나님의 시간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40대 한 남성이 점을 보러 갔습니다. 그는 점쟁이에게 이 세상 사는 게 너무 힘듭니다. 제가 좀 언제쯤 편안히 살 수 있게 될지 좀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 점쟁이는 50대가 되면 당신의 인생이 좀 편안해질 것이다 라는 말을 합니다. 그러자 그 남자는 놀라워하면서 아니 50대에 무슨 특별한 일이 생길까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점쟁이가 하는 말이 50대가 되면 당신은 당신의 삶에 익숙해질 것이다 라는 그런 말을 합니다. 세상에는 그 두 가지의 시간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시간인 크로노스, 인간의 시간인 그 크로노스와 다른 한 가지는 하나님의 시간인 카이로스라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 두 시간은 각자 다르게 흐릅니다. 인간의 시간은 하루 24시간으로 흐르지만 하나님의 시간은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은 시간입니다. 그 시간은 어떤 일정한 방향도 없고요. 그리고 어떤 규칙도 없습니다. 이제 저도 어느새 50 중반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러했듯이 이곳에 계시는 모든 성도님들도 한때 다 어려운 시간들을 지내셨을 거라 여겨집니다. 그것이 건강의 문제든 또는 경제적 또는 자녀들의 문제든지 어려움 없이 지내신 분들은 한 분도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뒤돌아보니 어떻습니까? 그 어려웠던 시간들이 어느 한순간에 지나가고 말았지 않습니까? 물론 지금도 삶의 문제로 고민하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경험에 비추어 보면 그것도 곧 지나갈 것이다 라는 것이죠. 어쩌면 우리가 힘들다고 여기는 그 시간이 그것이 인간의 시간일 수 있다 이렇게 여겨집니다. 그 시간은 느릿느릿 아주 천천히 흐릅니다. 고통스럽고 지겹습니다. 그러나 먼 훗날 그 시간들을 지나고 보면 한순간인 것처럼 느껴질 때 바로 그 순간이 카이로스, 곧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저는 어려움 앞에 기도할 때 사실은 하나님이 그 어려움을 다 해결해 줄 것이다라는 그런 기대 별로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늘 제 기도와 상관없이 하나님 마음대로 하시는 분이거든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도했다고 하나님이 바로바로 다 들어주시지 않잖아요. 네? 나는 오늘 당장 급한데 하나님의 시간은 왜 그리도 느리고 더디게 가는지. 그러다 보면 내가 지금 하나님을 믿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laughs> 믿을 만한 분인가 <laughs> 그런 생각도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실은 그게 가장 좋은 응답이잖아요. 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중심의 해결이 가장 좋은 해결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의 기도는 그냥 하소연하고 그냥 넋두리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뭐 하나님이 듣든지 마시든지. 그런데 뒤돌아보면 하나님은 저의 기도에 참 많은 부분 신실하게 응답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돌아보면 가장 중요한 기도들은 하나님께서 정말 잘 응답해 주셨구나라는 그런 고백을 합니다. 그 깨달음의 순간이 바로 하나님의 시간이라는 것이죠. 사람마다 이 하나님의 시간이 다르게 흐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의 시간은 인간의 시간과 함께 흐르고 있다, 같이 흐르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함께 나눌 이 이야기의 주인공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성전 미문 앞에 구걸하던 한 앉은뱅이 장애인이 있었습니다. 이 장애인은 나면서부터 장애를 안고 태어났습니다. 구걸을 하면서 사는 거 보니까 이 장애인의 집안이 그리 넉넉한 편도 아니었던 것 같아요. 사람이 아무리 많은 돈을 가지고 있어도요, 장애를 가지고 태어났다는 것은 굉장히 큰 슬픔입니다. 그런데 장애인인데 돈도 없으면 사는 게 더 힘들어요. 네. 더군다나 그 당시에는 장애를 죄에 대한 하나님의 벌이다라는 그런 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이 짓지도 않은 죄 때문에 태어나면서부터 슬픔을 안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는 이 끝나지 않을 것 같았던 이 저주받은 인생을 끝내버리는 아주 기가 막힌 사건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것은 정말 우연히 이루어진 것입니다. 아무도 그가 걸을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지 않았죠. 자기 본인조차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는 원하지도 않던 일이에요. 그가 원했던 것은 고작 하루 먹고 살 만큼의 동량이었습니다. 그 삶은 평생 지속되었고 끝나지 않는 지루한 삶이었습니다. 그 지겨운 삶의 연속이었던 어느 날 그는 누가 봐도 자신과 별반 다를 것 없어 보이는 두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베드로와 요한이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오후 3시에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던 길이었어요. 그런데 그들의 눈에 한 장애인이 들어왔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이 장애인을 측은하게 여겼습니다. 무엇이라도 주고 싶었지만 그들에게는 작은 동전 하나도 없었어요. 대신 베드로와 요한은 성령의 능력에 힘입어서 이 장애인을 고쳐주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의 시간이 그곳으로 흘렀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시간이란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장애인은 자신에게 일어난 일이 신기하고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성전에 들어가 큰 소리를 지르면서 하나님께 찬양했습니다. 만약에 베드로와 요한에게 동전이 한 푼이라도 있었다면 이 장애인의 운명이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도 베드로와 요한은 그에게 동전 몇 푼 던져주고 그냥 지나쳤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아무것도 없는 것이 새로움을 창조하는 기회가 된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에게 일어났던 사건은 그의 시간이 있었기에 가능했었어요. 바로 어떤 시간입니까? 견딤의 시간이었어요. 그는 자기에게 주어졌던 시간을 성실하게 인내했습니다. 그에게 어떤 기대감도 없었을 거예요. 어쩌면 자신의 운명에 순응하고 그것을 받아들이며 익숙해져서 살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가 자신의 삶에 충성하였다는 점이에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죽지 못해 산다 이런 말 많이 하지 않습니까? 우리도 살다 보면 가끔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도 언젠가는 지나간 추억이 되는 것입니다. 단지 지금 내가 이 순간만을 바라보면 그 괴로움이 더할 것이고 장차 주어질 좋은 날을 바라보는 사람은 오늘의 괴로움을 좀 더 쉽게 견디게 될 것입니다. 문제는 지금 내게 주어진 시간을 성실하게 버텨낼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이 장애인은 자신의 삶을 성실하게 살아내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시간이 수평으로 흐르고 있었다면 하나님의 시간은 수직으로 흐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수평과 수직의 시간이 흐르면 언젠가는 서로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만나는 지점에서 인간은 비로소 하나님을 만나고 그의 삶이 의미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정말 인간의 눈으로 보면 이 장애인은 절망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그러나 그는 정말 우연히도 자신의 삶의 가장 중요한 순간을 맞이합니다. 마치 캄캄한 밤에 한 줄기의 섬광이 번쩍이듯이 그에게 하나님의 시간이 임한 것입니다. 그는 단순히 걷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난 것이죠. 하나님의 시간이 그의 인간의 시간과 만났을 때 그는 비로소 하나님의 존재를 의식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장사를 할 때 최고로 중요한 세 가지가 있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 신용, 그리고 뭐가 있을까요? 예, 제가 예전에 부동산을 했었잖아요. <laughs> 그래서 보니까 제일 중요한 게 첫 번째도 장소, 두 번째도 장소, 세 번째도 장소예요. 몫이 제일 중요하다는 것이죠. 예. 그가 구걸하던 장소는 아마도 프리미엄이 붙은 최고의 장소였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성전 미문은 그 성전 동쪽에 있는 위치한 문이었는데요. 이 문은 고린도 양식을 따라서 지었기 때문에 굉장히 아름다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문을 미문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문이 아름다우니까 사람들이 자꾸만 이제 성전에 들락거릴 때도 그 문으로 들락거리는 거예요. 예배할 때라도 가고 기도할 때도 그 문으로 다니고. 그러니까 그 문은 항상 그냥 문전성시가 되는 그러한 자리였어요. 그곳에서 구걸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아무나 할 수 없는 것이죠. 예? 그래서 그곳에 장사할 수 있도록 허락을 해준 사람이 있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성전의 그 권력자들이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성전 안에서 장사하던 사람들을 야단치며 쫓아내던 그런 걸 기억하시죠? 그 장사치들 뒤에는 성전의 권력자들이 있었고, 그들은 이 권력자들에게 자리세나 수입의 몇 할 정도를 이제 세금으로 바치면서 장사를 했습니다. 그러한 정황으로 보아서 이 장애인도 그 성전의 권력자들에게 세금을 바치면서 이 자리에서 장사를 했을 것입니다. 장소가 좋으면은 사실 장사도 잘 되잖아요. 아마 꽤 괜찮은 수입을 올렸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가 자신의 수입에만 만족하며 살았을까요? 인간이 하나님의 가장 위대한 작품인 이유는 항상 위를 바라보며 살도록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인간에게는 만족함이라는 게 별로 없어요, 사실. 맹수들은 배가 부르면 사냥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그러나 인간은 배가 불러도 <laughs> 만족하지 않고 더 욕심을 부리지 않습니까? 그것이 나쁜 것이기도 하지만 지나치지 않으면 반대로 좋은 점입니다. 그 욕심이라는 것이 한 사람을 발전시키기 때문이죠. 예전에 제가 그 미스터 선샤인이라는 그런 드라마를 본 일이 있는데요. 이 드라마는 그 주인공인 그 유진 초이라는 사람의 그 어린 시절을 잠깐 비추어졌습니다. 제일 첫 번째 회인가요? 그때 보여줬죠. 그의 첫 장면이 아주 의미심장한데요. 엄마와 아비가 노비였던 탓에 그 유진 초이도 이렇게 노비로 살 수밖에 없었죠. 그가 어느 날 나무 한 짐을 지고 가다가 하늘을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마침 그 근처에 앉아있던 한 양반네가 물었습니다. 너 뭐하고 있느냐? 예, 하늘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러자 그 양반네가 이놈 땅을 보고 살거라. 하늘은 멀다. 종놈 눈길이 멀면 명이 짧은 법이다. 그런 조언을 해주죠. 그는 저도 알고 있습니다 하고 자기 길을 갑니다. 그러나 그 아이는 기어이 자신이 바라보아서는 안 되는 그 높은 곳을 바라보게 되었고 결국 미군 장교가 되어서 한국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도 그러한 꿈을 꾸었을 것이라고 유추할 수 있습니다. 하루 종일 자기의 앞을 지나가는 사람들, 당당하게 허리와 어깨를 펴고 성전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수없이 자기의 삶에서 보았을 거예요. 그는 스스로 기어서라도 그곳에 예배하러 가고 싶었으나 그 시대 종교법은 장애인이 성전에 들어오는 것을 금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에서는 늘 하나님께 예배하고 싶었지만 그에게는 자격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자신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그런 열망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의 시간이 그에게 임한 것입니다. 결코 우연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 증거는 무엇이었습니까? 그가 바로 그가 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는 고침받은 후에 세상으로 달려가지 않았어요. 그리고 자기 가족들에게도 달려가지 않았습니다. 그가 처음 한 일은 하나님을 찬양한 것이었어요. 그가 평소에 가장 가보고 싶었던 그 성전, 그리고 가장 하고 싶었던 그 예배를 하나님께 처음으로 드렸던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크로노스, 인간의 시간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은 그리 즐겁지만은 않아요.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이제 됐으니까 나를 좀 데려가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고백들을 합니다. 이 세상의 삶이 사실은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우리의 시간을 하나님께 대한 기다림으로 채울 때 하나님은 어느 순간에 하나님의 시간이 우리에게 향하게 됩니다. 성경에 모세는 방주를 120년간 지었다고 하죠. 처음 하나님께로부터 방주를 지으라는 명령을 받은 후에 120년 동안 하나님은 모세에게 한 번도 나타나지 않으셨어요. 우리 같으면 몇 년 안 돼가지고 에이 내가 개꿈 꿨나 보다, 내가 헛것을 봤나 보다 그러고 방주 짓는 일을 곧 포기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120년간 사람들의 수많은 모욕을 참으면서 방주 만드는 일을 쉬지 않았습니다. 그에게는 고통과 인내의 시간이었을 것이죠. 그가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120년간 성실하게 수행했을 때 하나님의 시간이 그에게 임한 것입니다. 그는 비로소 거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자신의 눈으로 확인하게 된 거예요. 상상만 하던 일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카이로스라는 것이죠.
얼마 전에 유병인 집사님이 제 영어 설교가 10년 전에 비해서 지금 굉장히 많이 좋아졌대요. 다 웃으시는 거 보니까 동의한다는 뜻으로. <laughs> 근데 저는 아직도 영어로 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직도 제 아이들이나 아내에게서 막 발음 때문에 지적받고 그 내용 때문에 지적받고 막 그래요. 그럼 막 와이프하고 큰 언성도 벌이고 <laughs> 자존심이 굉장히 상해요. <laughs> 지적받으면. 발음 하나 고치는데 막 1년도 넘게 걸리고요. 어느 날 광진이가 아빠가 드디어 저 발음을 제대로 발음했다. <laughs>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시간인 것을 믿습니다. 지나온 시간은 고통과 힘듦의 연속이었지만 어느 순간 하나님의 시간이 임하면 지나온 모든 것은, 모든 시간은 바로 의미 있는 시간이 되는 것이죠. 현재의 자리가 어떠하든지 하나님의 시간이 깊이로 흘러서 그것을 견디게 하고 어느 날인가는 하나님을 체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 모두에게 여전히 흐르고 있습니다. 앉은뱅이 장애인이 자신의 시간을 견디고 견뎌서 마침내 하나님의 시간을 마주하게 된 것처럼 우리 소금교회 모든 성도님들도 각자의 주어진 삶을 성실하게 인내하셔서 마침내 하나님을 체험하시는, 하나님을 삶 속에서 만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시간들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의미로 바뀌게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을 마주하는 그 시간까지 주님이 우리에게 당부하신 일들을 겸손하고 성실하게 인내할 수 있도록 늘 용기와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